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록이 짙어가는 오월입니다. 깊이 있고 다양한 지역 소식을 전하는 오늘의 뉴스와 화제, 안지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라남도는 한국관광공사의 이천이십이 여름시즌 비대면 안심관광지 이십오 선에 전남 관광지 세 곳이 포함돼 봄 관광지에 이어 연속으로 전국 최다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즌별 비대면 안심관광지 이십오 선은 한국관광공사가 지자체 추천을 받아 확정합니다. 관광 분야 전문가로 구성한 선정위원회 심의를 거쳐 계절별로 안심하고 편안하게 여행할 국내 최적의 여행지를 선정합니다. 이번 여름에는 무안 탄도, 함평 자연생태공원, 화순 마고할미폭포가 이름을 올렸다고 전했습니다. 해남군의 대표 특화 작목인 공중재배 미니 밤호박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의 해남 밤호박은 일반 미니 단호박에 비해 영양가가 높고 베타카로틴, 비타민 비 원, 비 투, 씨 등이 풍부해 감기 예방과 피부 미용 및 다이어트 식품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구운 밤호박, 찜, 라떼, 빵 등 다양한 상품으로 가공 판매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남 강진산 햇살귀리가 유월 초 수확을 앞두고 따뜻한 햇살과 해풍으로 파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쌀귀리는 혼밥용으로 쌀과 섞어 바로 씻어 밥을 지어 먹으면 쫀득하며 톡톡 튀는 식감이 일품입니다. 더불어 강진군은 건강 기능성이 높은 쌀귀리를 소비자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오트밀, 선식, 고추장, 떡 등의 다양한 가공 상품을 개발, 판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화순군이 귀농귀촌을 준비하는 도시민의 안전정착을 돕는 귀농귀촌 준비 스탬프 투어를 운영합니다. 귀농귀촌 준비 스탬프 투어는 예비 귀농귀촌인들이 군의 귀농귀촌 정보 제공기관을 방문, 필요한 정보를 얻고 스탬프를 받는 참여형 프로그램입니다. 스탬프를 다섯 개 이상 획득하면 여행용 조리도구 세트 등 다양한 홍보 꾸러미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광주 동구보건소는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진료 및 제증명 업무 등을 이번 달 이십삼 일부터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오일 정부 방침에 따라 코로나십구 감염병 등급을 최고 단계인 일 급에서 이 급으로 낮추고 일상회복 체계를 본격화하면서 동구보건소는 사 주간 이행기 동안 운영 인력 및 업무 체계를 조정하는 등 업무 정상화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